안녕하세요. 가정복지회 여러분. 달서구 가족센터 이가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더 특별한 곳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저는 이른 여름 휴가를 떠나 지금 강원도 정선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함께하는 여행 지금 계획 세우고 계시죠? 그 전에 이번 달 7월 가족사랑의 날 추첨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합니다. 아쉬워하시지 않으셔도 좋아요. 벌써 절반이 지나가서 당첨 확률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다음 달에도 가족사랑의 날은 계속되니까요. 다음 달에 만나도록 해요.